두 번째 전국구 뉴스입니다. 3년 뒤 아파트 공급 끊길 수도 전문가들 경고한 까닭이라는 기사가 있어서 가져왔습니다. 이것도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수도권 이야기인데요. 올해 경기 인천의 신축 아파트 입주가 대거 몰린 가운데 수도권에서도 적정 수요보다 공급량이 적은 입주 가뭄 지역이 있어 눈길 끈다. 지금 수도권 경기 인천에는 대규모 지금 입주 물량들이 터지고 있는데 경기도가 워낙 크다 보니까 그런 가운데서도 공급량이 적은 입주 가뭄 지역이 있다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어딘가 하면 거기가 여기서 나온 거는 구리, 군포, 김포, 남양주, 부천, 안산, 하남 등 이 7곳은 올해와 내년 입주 물량이 적정 수요보다 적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일단 투자자들은 관심을 가져야 할 포인트가 이런 지역이 되겠죠. 그죠? 이런 지역들은 올해하고 내년에 입주 물량이 적으니까 전세가가 하염없이 떨어질 일은 없을 거야. 그리고 전세가가 하방을 지지해 준다면은 매매가가 뭐 지금보다 더 떨어질 일은 없지 않겠는가. 이런 관점에서 검토를 하시고 뭐 투자에 대해서 체크를 하시는 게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투자 지역을 선정할 때 제1번 기본이 공급 물량 체크입니다. 내가 빠져나올 시기에, 내가 빠져나오고자 하는 시기에 입주 물량이 어떻게 되는지 그거를 반드시 체크를 하고 들어가야 하기 때문에 그게 1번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좀 관심을 가지고 보셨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들어서 가져온 기사입니다. 조금 더 보시면 제가 이거 가지고 오는 이유는 뭔가 하면 요겁니다. 상습 공급 가뭄 지역인 서울은 내년 언제입니까? 24년이죠. 24년 입주 물량이 1만 3천 가구랍니다. 올해는 2만 6천 가구인데 올해 반토막이랍니다. 내년은 입주 물량이 13,000 가구라면은 부산보다도 적어요. 인구는 3배나 많은 서울인데 부산보다 부산 올해 입주 물량이 얼마입니까? 2만 세대 좀 넘죠, 그죠? 올해도 2만 세대 넘는데 서울은 내년도 입주 물량이 23,000 세대라면 얼마나 적은지를 수치상으로 느끼실 수가 있을 겁니다. 올해도 26,000 가구, 결코 많은 물량이 아니거든요, 서울에는. 그런데 내년에는 더 적다. 통상 신축 아파트 공급이 적은 지역은 대규모 입주장이 펼쳐진 곳에 비해서 전세 시장이 탄탄한 편이다. 전세값 하락에 따른 매매가 하락 압력도 덜 받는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은 수도권 대부분 지역이 공급 과잉을 우려하고 있지만 2, 3년 뒤에는 공급이 끊길 것이라는 관측이 나온다. 입주는 분양 2, 3년 후에 이루어지는데 PF 자금 조달과 원자재 가격 인상 등으로 작년 하반기부터 올 스톱된 사업장이 적지 않아서다. 이게 이제 포인트죠. 수도권이 지금 올해는 뭐 서울은 제외하고 서울은 올해 입주 물량은 적고 내년도 입주 물량은 적습니다만은 나머지 수도권 지역 같은 경우에는 올해는 입주 물량이 많다고 하지만은 2, 3년 뒤에는 지금 현실적인 뭐 PF 자금 조달 문제, 원자재 가격 인상 등의 문제로 인해서 사업장이 스톱이 되어서 2, 3년 뒤에는 공급이 아예 없다, 없는 지역도 생긴다, 이런 이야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기사에 대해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을 좀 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주택시장에 우리가 가격을 예상할 때 수요와 공급으로 항상 예상을 하죠. 그죠? 가격이 결정되는 건 뭡니까? 수요와 공급이 만나는 지점에서 가격이 결정됩니다. 가장 기본적인 경제 원리죠. 자, 주택시장 같은 경우에는 수요량은 변동이 심해서 예측이 상당히 어렵습니다. 수요량을 예측하기는 쉽지가 않아요. 그렇지만 공급량은 비교적 쉽게 예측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다 나와 있으니까 2년 뒤에 적어도 3년 안에 그 입주할 예상 물량들은 지금 다 확정이 되어 있는 상황들이거든요. 지금 확정이 안 된 것들은 3년 안에는 입주할 수 없기 때문에 지금 공사를 시작하면은 적어도 3년은 걸려야지 완공이 되기 때문이죠. 자, 그러면 말씀드렸다시피 주택시장의 수요량은 변동이 심해서 예측이 좀 어렵지만은 공급량은 쉽게 예측을 할 수가 있다. 그리고 가격이 결정되는 것은 수요와 공급이 만나는 지점이다. 자, 수요가 감소하면 어떻게 됩니까? 가격은 하락하죠. 공급이 감소하면 어떻게 됩니까? 가격은 상승하죠. 그렇습니다. 지금은 수요가 공급도, 수요 같은 경우에는 공급도 늘어났고 수요도 빠져서 지금 가격이 많이 빠지고 있는 걸로 보시면 되겠죠. 그런데 2, 3년 뒤에 수요가 증가할지 감소할지는 판단이 매우 어렵지만은 이 보시는 기사처럼 2, 3년 뒤에 공급이 감소하는 것은 팩트입니다. 그죠? 그럼 거의 절반은 우리가 패를 보고 들어간다는 거와 똑같은 이야기거든요. 2, 3년 뒤에 공급이 감소하는 건 팩트다. 아, 이것은 가격 상승의 요인이다. 2, 3년 뒤에 수요가 늘어날지 줄을지는 알기가 어렵지만 또 절반은 이미 패를 읽고 간다는 이야기예요.
자, 부산은 어떻습니까? 부산 같은 경우에는 24년도, 25년도 공급 물량 감소, 입주 물량 감소라는 것은 팩트라고 말씀드렸습니다. 2024년도, 내년도 입주 물량이 13,000세대, 13,000세대는 그렇죠. 그죠? 13,000세대. 그리고 25년도, 맞죠? 23, 24, 24년도가 13,000세대, 25년도가 10,000세대 왔다 갔다 하는 수준이죠. 두 해를 합쳐서 23,000, 24,000세대 규모거든요. 매우 적은 공급 물량입니다. 자, 이것도 팩트입니다. 그러면은 24년도, 25년도에 부산의 수요량이 늘어날지 감소할지는 예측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만은 24년도, 25년도에 부산의 공급 물량이 매우 적다는 것, 이것은 팩트입니다. 말씀드렸다시피 공급 물량 감소는 가격 상승의 요인이다. 이것도 팩트입니다. 따라서 공급 감소로 인한 가격 상승의 요인을 상쇄시킬 만큼 수요 감소의 요인이 나오지 않는다면은 부산시장에서 다시 말씀드립니다. 공급 감소로 인한 가격 상승의 요인을 상쇄시킬 만큼 수요 감소의 요인이 나오지 않는다면은 가격 상승으로 보는 것이 맞지 않겠는가? 24년도, 25년도 구간을 그렇게 보는 것이 맞지 않겠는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어려운 일 같은데 간단하게 하고 넘어갑시다. 뭐 그 정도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수요의 증감과 관련된 부분들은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린다만은 뭐 유동성이라든지 그리고 가격 수준, 뭐 정부 정책, 전세가율 이런 것들을 다 말씀드렸는데, 그건 다음에 제가 시간 되면 한 번 더 짚어드리겠습니다만은 지금은 지금은 금리 하나만 보고 있습니다. 그죠? 하나만 보지 마시고 이러한 공급 물량도 보셔야 되고 수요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다른 요인도 보시면서 종합적으로 좀 판단을 하셔야 될 것 같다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그렇게 판단하시고 좀 넓게 보시면서 24년, 25년에 부산 주택시장이, 아파트 시장이 어떻게 바뀌어 나갈 것인지, 어떤 길을 걸어갈 것인지 좀 예측을 해보는 것도 재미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저에게 투자를 문의하시고 적절한 투자처가 어디인지 찾아달라고 문의하시는 분들은 2년 뒤에 부산 아파트 시장은 분명히 상승하고 있을 것이라고 배팅했기 때문에 저에게 문의하시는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들거든요. 조금 넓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현재 가장 큰 이슈가 되고 있는 금리에만 너무 매몰되지 마시고 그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가져온 기사입니다.